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놀라운 할인 기회. 한경희생활과학 스마트 AI 에코히트 음식물 처리기를 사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쾌적한 주방을 위한 혁신적인 선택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쿠첸 제로빈 음식물 처리기 샌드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하게 주방을 이십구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꼼꼼한 성능은 기본 이십팔만 팔천구백구십 원의 편리함까지 누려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신제품 UMS 음식물 처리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쓰리엘 용량의 분쇄 건조 방식으로 위생적인 주방을 만들어보세요. 아이보리 색상으로 주방 인테리어에도 good. 지금 바로 삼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싱크비움 음식물 처리기 십오 년 전통의 기술력으로 탄생. 최고급형 프리미엄 제품을 놀라운 오십이 퍼센트 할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국내 생산으로 믿을 수 있는 품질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이십오 년형 한경희 음식물 처리기로 주방을 더욱 산뜻하게 사십일 퍼센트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삼십사만 구천 원에 만나보세요. 쾌적한 주방, 편리한 음식.